새언약 계시록 증거 삼십구 년 만에 기독교 신문과 사회신문에 기독교인들이 신천지의 진리를 인정하고 교제를 요청해왔다. 하나님도 예수님도 신천지도 그 공로가 헛되지 않았고 세상이 모두 인정하고 있다. 신천지 성도님들 정말 수고하였습니다. 각자 수고한 대로 갚아준다 하셨으니 수고의 대가는 새언약 계시록을 믿는 성도들을 받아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정말 기쁩니다. 이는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세상을 이긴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들의 마음을 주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께 우리 다 감사의 영광을 올립시다. 그리고 이때를 놓치지 말고 더더욱 노력하여 많은 수확을 거둡시다. 감사합니다. 신천기 삼십구 년 칠월 십오일 총회장.